안녕하세요. 영상 찍기 위해서 마스크 잠시 벗고 하겠습니다. 밴드민하에서 노래하고 유도바보에서 유도하는 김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운동부 김준입니다.
예, 저번 영상에서 제가 오른쪽 대 오른쪽 잡기 싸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제일 기초적인 걸 설명드렸어요. 오른쪽 대 오른쪽일 때 많은 업어치기 선수들 또는 틀어잡기 선수들이 오른손 잡기가 오른손이 앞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냥 자동적으로 내 오른손으로 상대방 왼쪽 가슴깃을 먼저 잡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 왼손으로 상대방의 오른쪽 소매를 먼저 잡고 올라가든지 아니면 소매를 안 주면 가슴깃을 잡고 흔들어주면서 상대가 중심이 불안해서 손이 올라왔을 때 내 오른손으로 끊어내고 바꿔잡고 오른손을 잡으라 했어요. 그죠? 이게 제일 오른쪽 잡기 오른쪽 잡기의 기본은 내 왼손으로 상대방 오른쪽을 먼저 제압하고 가요. 틀어잡기든 가슴깃 업어치기 선수든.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내가 상대방의 오른쪽 소매깃이나 가슴깃을 잡으려고 하니까 상대방이 방어를 한단 말이죠. 안 준단 말이야. 자유연습하다 의문이 생길 거예요. 분명히 상대방의 오른쪽을 먼저 제압하라고 했는데 안 잡히는데 어떡해. 자, 댓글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생체 유도가들은 본인의 손이 두 개라는 걸 가끔 까먹을 때가 있다. <laughs> 내가 왼손으로 안 잡힌다. 방어를 한단 말이죠. 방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많이 쓰는 패턴은 올 때 이 상대방의 오른손을 내 오른손으로 제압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바꿔 잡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자, 다시 내가 가슴깃 잡으려고 하는데 상대방 방어를 한단 말이죠. 방어하는 그 타이밍에 이렇게 잡는 거예요. 바꿔 잡고 돌려잡고 돌아 나오는 거예요. 또는 틀어잡고 돌아 나오는 거예요. 자, 1번, 2번. 여기서 내가 왼손을 또 가는 척하면서 또 오면 이제 반대 또 가슴깃을 잡는 거예요. 뜯고 잡고 풀어주고 여기서는 패턴이 똑같아. 눌러주고 바꿔잡고 올라가고. 또는 갈 때 뜯고 바꿔잡고 틀어잡고 틀어잡아. 자, 그리고 어떤 분께서 오른쪽 선수끼리 할 때 오른손을 먼저 잡아도 된다라고 이제 배움을 받았다. 됩니다. 되는데 기본적으로 상대방 오른쪽을 먼저 제압할 줄 안다는 전제하에 이 패턴이 있어야 돼요. 내가 상대방 오른쪽을 제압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시작을 이렇게 하면 먹히고 들어가요. 상대방한테. 굉장히 먹히고 들어가요.
전제는 내가 상대방의 싸움을 하면서 상대방 오른쪽을 제압할 줄 아는데 내가 이걸 하다 얘가 너무 안 주면 먼저 잡고 갈 수도 있어요. 단 다시 말하지만 상대방 오른쪽으로 제압할 줄 알아요. 그래서 세 번째 패턴, 상대방이 이걸 안 준단 말이에요. 안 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온다면 안 준단 말이에요. 자, 이때는 틀어잡기인 저는 어떻게 하냐면 안 주면 오른손으로 가버려요. 순간적으로. 그럼 얘가 중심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되고 찢어진단 말이에요. 그때 가슴키 잡든 얘가 또 손이 올라오면 돌려잡고. 다시 내가 왼손으로 상대의 오른손을 오른쪽 잡을 걸 아니까 여기에 정신이 팔려있는 상태에 가버리는 거예요. 잡고 바로 틀어잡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하나 더 패턴을 쓰면 내가 여기만 잡을 줄 알았는데 이쪽을 잡을 줄 안단 말이지. 상대방이 이제는 여기만 방어를 못해. 자, 이제 습관이 어떻게 되면 이렇게 하면 얘가 이렇게 돼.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되는 타이밍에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요. 이걸 잡는 거죠. 그리고 틀어잡던지 내려가지고 가슴이 잡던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오른쪽 대 오른쪽은 제가 생각하기에 기본은 상대 오른쪽을 먼저 제압해야 돼요. 근데 상대가 소매깃도 안 줘, 가슴깃도 안 줘. 그럼 뭘 하라? 내 오른손을 사용해야 돼. 소매깃을 잡아서 눌러놓는다든지 가는 척하면서 가슴깃 잡고 밀어놓고 다시 옮겨 잡고 한다든지, 아니면 상대방이 너무 여기만 신경 쓰고 있으면 틀어잡고 한 방에 간다든지. 자, 이제 상대가 내 오른쪽 올라가는 거 아니까 그걸 페인트로 이용해서 이제 반대쪽으로 상대 오른쪽으로 제압해놓고 간다든지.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잡기가 절대 완벽하거나 무조건 이것만 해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냥 제가 유도를 생활체육으로서 한 17년 해오면서 느낀 잡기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길인 것 같아요. 오른쪽 대 오른쪽일 때 방금 제가 말씀드린 기본에서 또 변형되는 그런 네 가지 정도 패턴을 하셔서 자유연습 때 바로 사용이 안 되면 둘씩 잡고 연습을 해보세요. 내가 왼손 가는 척했다가 소매 잡고 눌러놓고, 왼손 가는 척했다가 가슴 잡고 바꿔 잡고, 왼손 가는 척했다가 오른손 틀어 잡아보고, 오른손 틀어 잡으려 했다가 왼손 다시 잡고, 상대방이랑 약속하에 연습해보시면 이제 그게 좀 몸에 익으면서 패턴이 본인의 패턴이 돼요. 그러면 이제 자유연습 때 또 사용하시고. 네, 오늘 오른쪽 대 오른쪽 잡기 싸움 두 번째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오른쪽과 왼쪽 짝배기랑 할 때 이제 잡기 싸움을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왼쪽한테 좀 약한 편이라서 된다면 왼쪽 선수한테 잘하는 선수를 제가 불러서 강습 영상을 한번 찍던지, 정 제가 섭외가 안 되면 <laughs> 제가 아는 노하우라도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맡기라 해준 김지훈 선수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